자, 고간대장 만나기에 앞서서 대한민국 대표적 아첨꾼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학계에서 최고의 아첨꾼, 최고의 권력바라기 최진봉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예? 예. 예.
대한민국 최고 언론학자도 언론학자, 언론학자, 미디어 전문가, 그러나 아직 정부에서 일을 못하고 있는.
언론학자님, 네. 미디어 전문가. 아, 또 얘기 안 했었어요. 민원 넣습니다. 민원.
성근님한테 민원 한번 넣고 그리고 목사로도 활동하고 있는 매불쇼의 중심 기둥 최진봉입니다.
아. 네. 네, 최진봉 교수님 고맙습니다.
중심 기둥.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깔깔입니다.
예.
종편의 치어리더 강성필 부대변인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종편숙의 강성필입니다.
네, 오늘 제가 두 분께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고간대작이 오셨지만 좀 유쾌하고 경쾌하고 재밌는 분위기로 좀 가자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럼요.
예, 그리고 그리고 솔직하게 궁금한 거 있으면 진짜 그냥, 왜냐하면 국민들이 궁금한 걸 대신 물어보는 거잖아.
저희는 뭐.
그렇죠.
어?
그럼요.
쑥쑥 들어가란 말이야. 폐부 딱딱 찔러주고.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알았어.
예, 우리가 뭐 얘기 안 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고맙습니다.
네.
분위기 안 좋다 싶으면 그냥 깔깔이 한번 들어가죠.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눌까 하는데요.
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예.
제가 이렇게 검찰개혁 보완수사 요구권과 관련해서 보완수사권 관련해서 계속 이렇게 강도 높은 얘기를 하니까 우리 당원분들이나 지지자분들께서도 아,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거랑 왜 다르게 또 얘기하냐 우려하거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음.
지금은 논의 과정이고 토론 과정이니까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서 토론이 돼야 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어제 제가 청와대 만찬 다녀왔습니다.
오.
대통령께서 저한테 최소 두 번 이상 칭찬하셨습니다.
네. 오.
잘하고 있다.
뭐에 대해서 잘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잘하고 있다.
아, 그건 좀 약간 아니, 구체적으로 들어와줘야 되는데. 어.
차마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전반적으로 잘하고 있다는 칭찬을 두 번 이상 들었기 때문에.
아, 구체적으로. 아, 김 의원 어떤 게 어떤 게 아주 잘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야 우리가 좀 알아듣기 쉬운데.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우리 최욱 선배가 항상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음, 좋아 좋아.
음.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거는 진짜 그건 하품이야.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어, 어, 야, 수산아 좋다 요새. 아, 그냥 이거 하품이거든. 어, 수산아, 어, 좋다. 그럼 그 중에 이제 맹랑한 애들은 물어봐요.
뭐라고? 뭐가 좋은데요?
제가 뭐가 좋은가요? 그러면 그러면 짜증이 확 나. 아, 우리 김용민 의원님은 예전에 당내에서 그리고 지지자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어쨌든 잘하고 있다라고
예전만 못하죠.
와,
아, 아니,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면 잘이잖아.
아니, 제가 요즘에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이 번.
그 내 돈은 오천만 원, 그 천, 천이백이 남는다면서요?
네네네.
예, 그 천이백은 그 놔두고 갖고 있다.
네.
근데 그 천이백 받아봐야 못 갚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네.
예, 내 생활비를 다 부사지고 빚 못 갚아요. 그러니까 그거 놔둬요, 거기. 놔뒀다가 사무실에 무슨 그거 하면 쓰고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네. 네.
대표님은 좋다고 막 옆에서 웃는데 이게 웃을 일입니까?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저 대표님 바깥에 이야기하세요.
바로 옆에 있어, 김영선이.
아, 그래.
씨,
네,
어, 줘봐.
후원금 들어온 돈은 얼마 있어요?
지금 구백거든요.
아, 참, 그, 저기, 박대기 사장님, 저기, 저, 후원금.
네. 삼백, 그 차, 차명, 차명으로 돈이 들어와서 삼백 들어, 삼백.
어.
아니, 돈을 지금 뭔 이야기야. 돈을 들어온 보존 금액을 방금 명 사장이 한 대로 지급하라고
음.
네.
이야기를
와.
그, 그 보존 금액을 명 사장 얘기하는 대로 지급을 하세요.
네네.
그대로 얘기.
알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얘기해.
자, 자 이걸 들으셨어요.
뭐야? 뭐야?
왜냐면 앞에 많이 혼나요.
미래한국연구소, 예, 미래한국연구소 직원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저거는 사실상 김영선 머리 위에서 음.
아.
조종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와.
김인택이 아까 그 뭐 직원에 불과하다고 다시 한번 올려줘봐요. 김인택이. 김인택이는 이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이걸 보고도 명태균은 직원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불과가 어떻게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저 날짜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이제 유월 보궐선거 끝나고 한 달여 됐을 때
와.
와.
선관위에서 선거 때 쓴 돈
아.
네.
보전해 주잖아요, 당선자한테.
네네.
네.
그 돈이 들어온 날이에요.
아.
어.
구천칠백인가 들어와서 이걸 어떻게 분배해야 될지를 명태균이 지시하는 겁니다.
아, 그래.
저 중에 일부가 백이동한테 가는 겁니다. 백이동 이명한테.
아.
예를 들면, 예.
근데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보세요.
응.
저, 그러니까 이게 사건이 왜 오래 걸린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응?
우리가 이제 다 잊고 있는데 이 사건이 왜 불거졌냐.
와, 씨.
이천이십일 년에 명태균이 이 정치지망생들한테 이억 사천 받잖아요. 이걸 막 썼죠.
네. 음.
막 썼는데 이 사람들이 공천을 받고 고령군수도 되고 대구시의원 됐으면 끝난 일이에요.
예.
음.
근데 얘들이 돈 돌려달라고 이제 컴플레인을 제기하고 나니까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음.
예.
그렇지.
그냥 자기가 김영선 부자잖아요.
네.
재산 한 백억 있지.
예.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 돈을 주면 되는데 그걸 또 그걸 안 주려고 선관위에서 선거 보조금 들어온 거를 손을 댄 거예요.
예.
근데 그 돈을 누가 주라고 했냐?
어.
명태균이 거기서 빼서 주라고 한 거예요.
아, 그,
아, 이게 한 삼억을 김영선이 자기 돈 썼으면 세상에 나타나지 않을 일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아, 거기서 문제가 시작되네.
그 부자가 자기 돈 안 쓰고 선거 치르고 이렇게 하는 바람에 이 사달이 난 건데 돈을 줬죠.
어. 그렇지. 어.
근데 미래한국연구소 직원이 아니고 명태균이 자기가 받을 거 내 돈 나중에 주고 백이성, 백이동 먼저 줘.
어.
돈을 빼서 줬잖아요.
어.
그 사달이 나, 그래서 사달이 난 건데 왜 그러냐면 선관위는 정치자금 계좌 내역을 보잖아요.
네.
이게 돈이 뭉텅이로 빠져갖고 막 민간인한테 가거든.
음.
물어본 거죠. 근데 강혜경 씨를 불러요, 선관위에서. 갔는데 거짓말을 처음에 하다가 저렇게 거짓말 하다가
음.
예.
두려우니까 말이 꼬입니다.
음.
예.
아,
앞뒤가 안 맞아요.
예.
어.
앞뒤가 안 맞기 시작하고 선관위가 이상, 어 이상하네?
어.
본격적으로 조사에 들어가요. 그 상황에서 김영선이 겁이 나니까
아.
예.
저렇게 불러다가 강혜경한테 야, 네가 백이동 이미영 만나서 말 맞춰
입 맞추게 하구나.
와.
그리고 왜 지시를 받은 거를
라고 하는 거야 라고 누구한테 또 지시를 받고.
아.
왜 의심을 하냐면 정 육 번을 보면 의심을 왜 이렇게 하게 됐는지 알게 됩니다. 네, 정 육 번 보시면 됩니다.
어, 또 있어요? 어.
내가 그 지를 해, 해꾸지 하더나 지를 도와주더나. 어?
도와주시죠.
경찰 경청장부터가 그 여기 검찰부터가 김영선 잡히가 어 그거 다 충성맹세 다 시킨 거 아나?
에?
내가 데리고 와서 김영선한테 충성합니다.
응?
충성하겠습니다. 다 세 번씩 외쳤어. 누가 해줬노? 내가. 선관위 아무리 넘어와도 경찰에서 다 없애버려.
응?
내가 해줬어. 어? 한 달도 안 됐어. 어떻게든지 간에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한테 그래 하면 되나? 그리고 보너스고 세비고 그 저 저출산 있지?
네. 네.
저출산 그거는 지 혼자 다 처먹었더만 어떡하지? 그거 반 달라 했어.
반 달라 또 달라.
지가 주겠다 하대.
아, 또.
내 말 알겠지?
어.
와, 뭐야 저거 진짜 사실이면은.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아, 그래서 실제로 이 사건이 짬이 됐었어.
근데 아, 그리고 제가 깜빡했네요.
왜 웃어?
지금 조금 전에 뉴스타파 강민수 기자한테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강민수 기자가 김인택 부장판사 밀수 사건,
네. 음, 어.
아, 네.
예, 밀수 판사 아닙니까? 근데 이게 어, 서울중앙, 그러니까 뉴스타파 보도하고 중앙지검이 수사를 했는데 기소를 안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네.
예.
확인 결과 어, 그저께 수요일에 김인택을
어. 어, 그저께. 기소?
예.
중앙지검이 기소했어요.
예.
어,
기소했는데
아.
잘했네.
청탁금지법 위반.
기소했어요.
어.
아, 싼, 싼 티켓 아니야?
근데 공범, 공범인 팀장은 밀수에 의한 관세법 위반으로 이미 기소했어요.
어.
재판 받고 있어.
어.
팀 같이 했는데 뭐야?
어.
면세점 팀장은 밀수법으로 재판을 받고 있고 판사는 청탁금지법 이건 아무도 아니에요.
이거 너무 싸게 보는데?
그 너무 싸고 아니야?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약식 기소.
아.
아, 아니 왜냐면 혐의가 너무 싸, 저거는.
예. 그러니까 <laughs> 김인택 부장판사 그저께 약식 기소되고 어제 선고하고 음.
네.
오늘자로 수원지법 부장판사로 부장
수원지법
아, 났어.
이동.
예, 재경 판사로 올라오셨습니다.
아.
이동인데 제가 하나 걱정되는 게 뭐냐면 지금 수원지방법원에 뭐가 있냐면 이재명 대통령 대북송금 제삼자 뇌물 혐의 재판이 있어요.
수원지법으로. 아, 그게 수원지법이야?
그쪽으로 가, 어, 하고 있어요.
거기로 갔어, 이번에.
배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와, 이거 흐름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흐름 라인 타고 타는 거죠. 만약에 배당되면 이거 우연 아닌 거예요.
이 흐름 있는 거 아니야?
예.
뭉치요. 그것만 계속 봐야 돼. 흐름을 봐야 돼, 흐름.
와, 그 현미경으로 봐야겠다 진짜.
어.
아 진짜 뭐 어떻게 돼가는 거야 진짜 대한민국이.
그 내가 얘기 안 해주면 그 모르고 말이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윤석열 구속 취소부터 지금 어제까지 <clears throat> 있었던 일들이 우연적으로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맞습니다.
로또 두 번 맞을 확률이에요.
흐름이 있잖아요.
예.
아 어질어질하다 진짜.
야, 이거 흐름인데. 요거 흐름이야. 수원지법은 흐름이야.
예. 아 이걸 어떻게 간단히 요약해서 조지지?
그리고 더군다나 이분의 짬밥이
어.
응.
사법연수원 이십육 기예요. 지금 법원장급이에요.
음.
이 사람을 일 심 부장판사로 보낸 거야. 고법부장도 아니고.
그렇죠. 법원장급을.
아.
고법부장으로 가야 정상인데 굳이 수원 일 심 법원에 보낸 게 이상하죠.
어. 아. 야, 이거 흐름인데.
예.
그것도 이상하네.
오, 왜 그렇죠?
예. 왜 그러냐면은 일단 제가 사진 일 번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사진 일 번.
아, 궁금하다.
예.
진짜 맥락 궁금해.
오늘 좀 빨리 가려고 제가 일단 따다다다 준비를 했거든요.
네, 따다다 가주세요.
예.
황희두처럼 해주세요.
일 번 <laughs> 거의 래퍼셔가지고 일 번 사진을 보면요.
네. 네.
이게 이제 버닝썬 제보자 신상 공개를 김세의가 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 사월부터 계속 재판을 보러 갔어요.
음.
근데 세의가 계속 미루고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중요한 재판이거든요.
아.
공익 제보자 신상을 공개해서 공익 제보자가 나락을 갔어요.
어. 어.
회사도 이제 그만두게 됐고 얼굴을 그냥 유튜브에서 어떤 변호사님이랑 같이 공개를 해버린 거예요.
음.
와.
음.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약 먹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데 제가 또 김세의랑 싸우면서 이분까지 지금 보호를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아. 네.
근데 재판장을 갔는데 이 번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게 뭐야?
음, 이 뭐야?
안녕하세요. 가로세로 연구소 팬클럽 회장 정규준입니다.
이게 결국은 귀에 돌 박혔다는 그 이석증이거든요.
아, 이석증.
네, 갑자기 뭐 귀가 아파가지고 재판을 못 왔다.
아, 그래서 재판 못 갔다.
이 형사 재판을 전날에 이 글을 쓰고 안 나온 거예요.
아.
그리고 한 세네 번 미룬 상태고
네.
음.
이번엔 무조건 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여기 오면 어떻게 될 걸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네.
음.
그래서 글을 쓰고 안 온 거예요.
오.
이게 진짜 중요한 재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계속 지금 보고 있었고 그 판사님이 김세의 측 변호사한테 물어봤어요.
음.
왜 안 왔냐?
음. 아, 왜 안 하냐?
음. 변호사 아니 좀 저는 김세의 변호사들을 솔직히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네.
어.
지금 한 여섯 번 정도 바뀌었거든요.
네.
네, 여섯 번이 바뀌었는데 판사님이 왜 안 왔냐? 뭐 좀 이제 진단, 진단서라도 좀 내고 음.
어, 어.
어? 병명 뭐 얼마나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얘기를 해줘라라고 했더니 어제 유튜브 게시글에 올렸습니다.
어. 네.
진짜 아프다.
어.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해요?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커뮤니티 가서 확인하셔라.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어.
근데
음.
성진 씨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그 우리 아주 리뷰를 정말 잘했고요.
네. 어.
이 영화 들으면서 이 영화에 정말 이 영화에 대한 만족도가 좀 높은데 딱 들으면서 이 영화에 대한 아쉬운 점은 강성진 씨를 캐스팅 안 한 거네요.
네.
진짜 그런 마음이 들었고, 네네.
아. 역시.
아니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아, 진짜. 어, 영화의 질감이랑 좀 잘 맞나 보군요.
잘 맞아.
어, 강성진.
사실 저는 우리가 사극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이준익 감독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관상의 한재림.
한자리 미치죠.
그 감독들 제가 볼 때 못하지 않았고 저는
아니, 너무 잘 만들었.
오.
야, 우리 한국 사극의 전성기적 영화가 나왔네.
와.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광해까지 갑니까? 광해 정도?
아니 뭐 저는 다 종합해서도 만족도가 너무 높아갖고 진짜로 좋았습니다.
광해 뛰어넘었대. 와, 그 정도야?
그래서 유해진 씨는 모든 영화를 다 최고 연기를 보이는데 진짜 생애 대표작을 또 한 편 만들어냈고
와.
진짜.
와.
그리고 전미도 씨 그 단 깜짝 놀랐어요.
아, 전미도. 아, 예쁘죠.
아니 뭐 이쁜 거보다
아니, 전미도 씨는 무대에서 사실 되게 예쁘거든요. 굉장히 대, 진짜 거인 같은 배우인데 여기서도 너무 예, 저
그리고 그렇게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그 배역도 좋았고 정말 놀라운 연기를 보이고 박지훈 그 워너원의 그 박지훈은
와.
네.
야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했다 그러는데
어.
거기서 뺄 게 더 있었구나.
네네 그야말로 정말 만족도가 높은 영화였습니다.
네, 선생님 조금 쉬- 누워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니
네, 너무 좀 위독해 보여요.
사실은
위독해 보여. 아니 내용이 들리는 게 아니라 아유 저 저 저 어떻게 하시나 저 지금 유언 남기시나 뭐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이 정도일 줄 알았으면 안 올라왔을 거예요.
예.
근데 올라오기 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어. 물 물을 좀, 좀
예, 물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너가 너가 또 좀 수발도 들어.
이게 지금 나, 날려고 이러는 것 같아요.
예.
아, 수발 들어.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 너무 위독해 보입니다. 네. 자, 우리 거의 없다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좋았습니다.
네, 저는 저는 이 관계 말씀하시는데 이 작품에서 저는 밥상이 되게 큰 의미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단종이 밥을 안 먹거든.
어, 전화.
어, 전화 왔는데요.
장항준 감독님 좀 받아보세요.
어, 예, 전화 받으셔야죠.
저 좀 바꿔주세요.
오. 지금 지금 영화 지금 대박 났다고.
아, 강 감독, 제가 목이 갔는데 잠깐.
아, 방송을 밝히셔야죠. 예.
아, 여기 매불쇼고 통화 괜찮아? 네, 잠깐.
아니 그 아니 저랑은 얘기가 안 돼갖고 제가 하는 건 좀 그렇고. 예. 아니 그 이거는 예.
아니, 감독님, 감독님. 저 강성진입니다. 배우 강성진이요. 예, 감독님. 저 매불쇼에 출연하고 있는데 그 감독님 그 이번에 이제 이 주제가 왕가 사는 남자고 이번에 이 영화 너무 대박 난 거 축하드리고요. 우선. 예. 네네, 예. 아, 그 얘기 하던 중에 제가 이 영화를 보고 너무 부러, 부러웠다는 얘기를 하니까 어, 그러면은 장항준 감독님이랑 인연도 있는데 왜 캐스팅 안 했냐고 물어보지 그랬냐 하면서 전화를 거신 거예요.
아, 아이고.
어색.
아니, 당연히 강성준 씨야 제가 너무 연기 잘하시는 것도
네.
어색.
알고.
네.
어?
다음에 꼭 봬요, 감독님.
아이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독님 언제 기회 되시면은 매불쇼도 한번 나와서 예, 영화 뒷, 뒷얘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정으로 하시는 거예요?
저 아니요. 저 땜빵으로 나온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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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가 팟빵이거든요. 네네. <laughs> 어떻게 저 최욱 씨 잠깐만, 최욱 씨 잠깐 바꿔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예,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최욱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아우, 그 영화가 이번에 아주 대박이라고 지금 다들 칭찬 일색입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조금 많이 연습을 해갖고 그래 나을 거예요.
아, 아, 작품이 지금 너무 잘 나왔다고 다들 난립니다.
아유, 아유, 아유,
예. 근데 그 강성진 씨 전화 받고 좀 많이 어색하시죠?
아니, 아니, 깜짝 놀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오지랖이 없어가지고 연락도
예.
아니, 참, 참, 최욱 씨그 저기
못 드리고.
네.
그 저기 <laughs> 유영경 씨하고의 그 저 에피소드라고 해야 되나요?
아, 예.
네, 그거는 이제 제가 많이 저도 이제 많이 좀 기다리고 있고.
아, 예.
그래서 아, 현경이 예?
<laughs> 네, 감독님. 네네. 감독님, 작품에 신경 쓰셔야죠. 네네. <laughs> 제 작품은 제가 그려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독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왕가 사는 남자 지금 대박 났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어.
살아요. 네. 살다가 기회가 왔어요. 뭐냐면 에이비씨 방송국에서 이 데이트 게임이라는 연애 예능 프로그램에 섭외가 온 거야.
음.
음.
어.
이 연애 예능 프로그램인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자가 나와요. 뭐 굉장히 아름답거나 뭐 이런 여성이겠죠. 나오면은 남자 세 명을 이 칸막이 뒤에다가 놓는 거예요.
음.
물론 이제 우리는 보, 남자가 누군지 볼 수 있고 이, 이 여자가 얼굴을 전혀 모르는 상태로 자, 남자 A 곽수산, 남자 B 최욱, 남자 C 강성진 이렇게 해가지고 질문을 던지는 거야.
네. 음.
그래서 대답을 자기한테 잘 맞는 질문을 해주면 음. 점수를 매기고 그래서 일 등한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는 그런 예능입니다.
음. 네.
그래서 내키지 않았는데 어쨌든 나갔어.
음.
나가니까 뭐 방송국답게 아무 준비 안 됐는데 빨리빨리 오라 그래가지고 나가서 했어요. 그래서 남자 세 명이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세 명이 A, B, C가 나왔는데 C가 초반부터 말을 좀 잘 하는데 이제부터 영화가 이 C가 뭔지를 그 전부터 소-, 설명해 주거든요.
음. 음. 네.
이거는 실화입니다, 여러분.
싫어요.
실제로 미국에 있었던 에이비씨 데이트 게임이라는 프로그램 이야기예요.
어.
그리고
어.
어.
여기 나왔던 셰릴이라는 사람도 실존 인물이고
어, 야, 이거 흥미가 확 가네.
음.
C도 실존 인물이에요.
네.
음.
C의 이름은 로드니알칼라라는 사람입니다. 음. 실존 인물.
음.
걔가 뭘 하느냐면 사진기사야.
음.
사진기사라고 하면서 돌아다녀. 그리고 여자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말을 너무 말, 말이 장난 아니야. 말이 거의 최욱이야. 아 너무 예쁘다.
아, 고맙습니다.
아름답다. 야 너무 좋습니다.
아.
이러면서 사진을 막 찍는 거예요.
네.
음.
그 말빨에 여자들이 속아. 그럼 우리 조금 더 어, 좀 풍경 좋은 데로 갈까요? 차에 태워.
음.
가서 죽여요.
왜 왜?
연매 연쇄살인범이었어.
연쇄살인마였던 거예요.
예. 어이씨 무섭게 왜 그래?
그 연쇄살인마가 실제로 방송에 나온 거야.
사이코패스구나.
나왔어?
오메.
이거 실, 실화입니다.
실화야?
음. 자 이제 데이트 게임이 시작돼요.
음.
이 여자는 그 아무것도 모르고 골라야 돼.
음. 음.
그리고 한쪽에서는 말빨 하나로 사람을 여러 명 죽인 연쇄살인마가 정체를 숨기고 나와 있는 거야.
어.
아, 그러면 시청자가 볼 때는 그게 연쇄살인범인 걸 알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 모르고.
몰라 몰라 몰라. 아 시청자는 알죠. 음. 영화 보는 사람은
시청자가 알고 따라가는 거예요.
네.
어, 어.
우리는 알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요.
어, 어,
영화 관객은 알고 시청자는
영화 안에 모르지.
어.
모르고.
안에
입니다. 형님은 그래도 연기할 때가 제일 행복한가요?
아, 행복한. 아, 제가 마지막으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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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얘기 잠깐 하자면 사실 이천이십육 년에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네.
저 지금
어, 올해.
어.
신생아예요, 신생아.
어, 어떤
그러니까
어.
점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저의 강성진의 인생 전반전이 끝나고 지금 후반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아니, 아니, 진짜, 진짜.
내년에 또 얘기할 거야. 내년에 또.
왜냐하면 제가 매불쇼에서 처음으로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
<laughs> 내년에 또 해. 어. 네.
어.
인생에 어떤 터닝 포인트가 있었어요.
뭐예요?
저 전임 교수가 됐습니다. 연기를 가르치는 대학교 교수가 됐어요.
오.
어.
오. 축하할 일인데 왜 축하를 안 해줘요?
어. 어.
엄청난 거예요. 전임 교수는 안, 안 하되는 게 아니에요.
아, 대단한 거예요?
제가 정식 루트를 통해 가지고 공고에 딱 임용이 딱 된 거예요.
아, 죄송해요. 제가 잘 몰라요.
음.
야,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사장님하고 총장님하고 미팅하는데
와.
좋아요?
막 떨려.
와.
어, 좋아.
엄청 떨려. 전혀 완전 차원이 다른 그 떨림, 막 심장이 이렇게 툭툭툭 튀어나와.
오, 진짜 와.
어.
근데 아, 이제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이제 후학 양성.
어.
이제 앞으로 저를 부를 땐 교수형이라고 불러주세요.
어, 그래요?
교수형이요?
아니 그러니까 아, 형님.
말이 이상하잖아요. 예, 교수는 예, 예.
연기자가 연기할 때보다 가르칠 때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요즘 아, 아, 저 느끼시다시피 저를 자주 찾아주진 않잖아요.
네. 에이, 왜 말도 못해.
근데 저는 사실 뭐 영화에서부터 연극, 뮤지컬, 각종 뭐 유튜브 채널, 웹, 뭐 드라마 뭐 이런 음. 것들을 다 체험해본 사람이니까 저를 채용한 그 학교에서는 정말 보물을 얻은 거죠.
네.
그리고 제 모든 노하우를 지난 삼십여 년간의 제 노하우를 이제 학생들한테 다 쏟아붓겠다는 거예요.
어. 형님, 그러니까 일이 있다는 자체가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그게 큰 것 같은데?
둘 다 하죠. <laughs> 안정된 직장이 생겼다는 거.
약간 좀 그게 큰 것 같아.
그렇지만 그 직장이 정말 엄청난 사는 이거 어 교수 교수가 임용되는 거에 대한 그 가치를 잘 모르시나 봐요.
어. 아니, 저는 교수가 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그러면 일단 제- 저희 저희 수업에 제 학교에 이제 특강을 한번 나와주세요.
어.
그래서 그걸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요?
여기 있는 분들 다 나오셔야 돼요.
아, 저요?
저랑 오늘 저 다 약속하시고 가셔야 돼요.
네. 갑자기?
<laughs> 아니 뭐 그러니까
특강을요? 아니 교수는 형님이 됐는데 왜 얘네가 가르쳐요? 아니 교수는 형님인데 왜 얘네가
아니 도와달라고요 좀. 아
아, 뭐 하청 주시는 거
가르치냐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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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고.
하청 주시는 거예요 지금?
아 같이 해요. 그래서 후학양성 여러분들 그 의미 있는 예, 예, 예.
<laughs> 뭘 같이
어.
어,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대한민국의 어떤 컨텐츠 커뮤니케이션을 관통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이 나와서 한 후배들한테 막 교육을 가르치면 줘야죠.
네.
박수다 씨도 약속.
제가
제가요? <laughs> 저 고졸인데요. <laughs> 제가 뭘 가르쳐요?
연기 가르쳐줘. <laughs> 연기야, 연기 가르쳐.
저는 아무튼 이천이십육 년에 후반전을 펼치는 새로운 인생을 예, 펼치면서 저는 깐난아기입니다.
아, 새로운 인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굉장히 지금 행복하신가 보네.
어.
벅찬가 봐요, 막.
너무 너무 좋았어요.
어, 너무 좋았어요.
진짜 엄청나. super ultra 캡션 나이스 짱 좋았다니까.
아이고.
와, 그래요.
아 이거 엄청난 거예요.
야, 근데 진짜 너무너무 예, 설레는 게 보이네.
사람들이 아 실감을 못하네.